サイゲームスウマ娘プリティダービー。
眠いならコーヒー飲む？ミルクの代わりにラー油入れといてあげるね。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드바이저입니다. 이번 육성은 우마무스메 아이돌, 우마무스메 얼굴마담 유튜버 골드쉽을 육성해보겠습니다. 골드쉽 육성에 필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인자계승으로 받을 수 있는 스킬인데요. 오구리캡이나 심볼리 루돌프의 스킬이 있으면 되니 오구리캡 또는 심볼리 루돌프를 자기가 가지고 있다면은 자신의 것을, 아니라면 친구의 것을 빌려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킬 카드인데요. 스킬 카드는 슈퍼크리크가 필수적입니다. 덱 편성은 슈퍼크리크 이외 스피드에 최소 두 개, 파워에 한 개, 그리고 지능에 한 개가 필요합니다. 골드쉽의 경우 장거리 추입 우마무스메로서 단거리, 마일, 중거리의 선입 우마무스메에서 조금 더 발전된 육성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이전 설명드렸던 보드카와 달리 훈련의 우선도는 파워, 스피드, 그리고 지능 순으로 됩니다. 이후 스태미너, 근성 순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데뷔 이전까지 원하는 스탯은 스피드가 백구십 이상, 파워가 백칠십 가까이, 그리고 스태미너는 스피드와 십에서 이십 정도의 차이를 가지면 됩니다. 스태미너가 더 높을 경우도 생깁니다. 현재 게임 초기이기에 인자가 부족하거나 서포트 카드가 빈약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장거리 지원 중심의 육성인 골드쉽, 메지로 맥퀸, 라이스 샤워 같은 경우는 필수적인 스킬을 몇 가지 찍어가면서 진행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골드쉽의 경우 필수적으로 찍어야 할 스킬은 원호의 마에스트로입니다. 원호의 마에스트로를 받기 위해서는 슈퍼크리크의 카드 인연도를 높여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슈퍼크리크가 붙어있는 훈련을 중점적으로 눌러주는 것 또한 필요합니다. 원호의 마에스트로를 받아야 하는 최저 기한은 국화상 이전까지입니다. 목표 status의 경우는 호프풀 스테이크스까지 스피드가 삼백, 파워 그리고 스태미너가 이백오십 가까이 왔다 갔다 하면은 충분합니다. 나머지 근성과 지능 같은 경우는 스태미너를 어느 정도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우선도는 여전히 파워, 스피드 그리고 지능 순입니다. 호프풀 스테이크스에 나가기 위한 스탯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도 스피드를 삼백을 노렸지만 그다지 잘 나오지는 않은 경우를 볼 수가 있죠. 어찌됐든 우마무스메는 원하는 대로 훈련이 진행되는 게임은 아니다 보니까 이럴 경우도 자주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한 듯이 삼백 정도를 노리면서 훈련을 진행하신다면 어느 정도 비슷한 수치가 나올 것입니다. 참고로 호프풀 스테이크스의 최저 스피드치는 이백오십에서 육십 정도로 그 이상을 찍기 시작하면은 승리에 더 가까워진다고 할 수 있겠죠. 대신 그만큼 파워와 스태미너가 스피드를 따라가줘야 됩니다. 추입작전의 경우 최후반부에 뒤에서 치고 올라오는 만큼 가속력과 많은 체력이 필요해집니다. 그만큼 스피드에 따라갈 정도의 파워와 스태미너가 필요해지는 만큼 이 점 중시하면서 육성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골드쉽 육성에 필요한 두 가지 조건 중 첫 번째는 슈퍼크리 카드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구리캡 또는 심볼리 루돌프의 인자계승입니다. 오구리캡 또는 심볼리 루돌프의 인자계승은 바로 계승 스킬을 받기 위해서인데요. 계승 스킬을 찍는 시기는 사월 초반 바로 사츠키상 바로 이전입니다. 사츠키상 직전에 스킬을 찍는 이유는 바로 인자계승에 있는데요. 인자계승의 결과로 운이 좋으면은 계승 스킬의 레벨이 더 높아져서 필요한 스킬 포인트가 줄어들게 됩니다. 물론 제가 하는 이번 육성에서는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냥 초반에 받은 스킬 할인율 그대로 찍게 되었습니다. 오구리캡과 심볼리 루돌프의 스킬을 찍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추입 우마무스메는 선입 계승 스킬과는 굉장히 상성이 좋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심볼리 루돌프 그리고 오구리캡의 계승 스킬의 경우는 발동 조건이 널널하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하기 쉽다는 장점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물론 나이스 네이처도 있지만 심볼리 루돌프가 훨씬 더 좋기에 나이스 네이처가 있다면 나이스 네이처를, 심볼리 루돌프가 있다면 심볼리 루돌프를, 혹시 오구리캡이 있다면 오구리캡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츠키상도 문제없이 일 착을 따냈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되는 것은 국화상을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국화상에 필요한 스킬인 원호의 마에스트로를 얻기 위해서 스킬 포인트를 어느 정도 벌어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필요한 경기는 바로 타카라즈카 기념이고요. 타카라즈카 기념을 잊지 말고 예약해 주시길 바랍니다. 골드쉽 육성 스토리에서 이 년차 그리고 삼 년차의 타카라즈카 기념을 일 착으로 승리할 경우 삼 년차 타카라즈카 기념을 이기고 나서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그때 얻을 수 있는 조금은 특이한 스킬이 있는데요. 그거는 나중에 가서 말하도록 하죠. 타카라즈카 기념 유월 후반까지의 육성 방법은 주로 지능 또는 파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유월 후반이 지나고 나면은 바로 여름방학이 시작하기에 체력이 부족한 상태로 시작할 건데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타카라즈카 기념을 이기고 원호의 마에스트로를 얻는 것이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는 리스크입니다. 사스키상과 더불어서 오구리캡의 스킬을 가지고 있는 골드쉽은 굉장히 쉽게 이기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목표 레이스에서 한 번도 일 착을 놓친 적이 없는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여름방학 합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첫 턴은 휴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목표 status는 스태미나가 기본 삼백오십을 넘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고 스피드는 사백, 파워의 경우는 삼백에 가깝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근성 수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는 이유는 스태미너를 올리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근성도 어느 정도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우마무스메의 특징 중 하나는 아무런 전조도 없이 저렇게 밤샘 습관이라든지 bad status가 붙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아니면 그냥 게임을 꺼버리나요? 저의 경우는 그냥 평범하게 진행을 합니다. 변태 육성 중 하나는 저렇게 bad status를 끝까지 달고 육성을 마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화상 이전에 원호의 마에스트로를 찍는 것을 잊지 않고요. 그리고 국화상에 들어가게 됩니다. 장거리 경주 국화상의 경우 가장 위협적인 우마무스메들은 슈퍼크리크 그리고 메지로 맥퀸이 있는데요. 인자 계승이 기본 스태미너 백을 넘어가지 않는 초급 트레이너들에게 있어서는 원호의 마에스트로가 그 역할을 대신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십마신 이상 떨어져서 경기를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키카상 이후 육성 목표는 아리마 기념이지만 그쪽은 어느 정도 무시해도 될 정도로 이미 골드쉽의 status는 크게 올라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다음에 나오게 될 육성 목표인 봄의 텐노상의 경우는 골드쉽 육성에 있어서 첫 번째 난관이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필요한 스태미너는 최소 오백을 넘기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아리마 기념 때부터 봄의 텐노상까지 훈련의 우선도는 파워, 스태미너, 그리고 스피드 또는 지능 순으로 뒤바뀌게 됩니다. 이전까지 파워, 스피드, 지능, 스태미너 순이었던 것에 반해 스태미너의 우선도가 굉장히 올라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봄의 텐노상까지 목표로 하는 status는 스피드가 육백 가까이, 스태미너가 오백 이상, 파워가 사백 이상, 근성은 스태미너 훈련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이백 전후를 기준으로 하고요. 지능은 사백을 넘기 시작하면 충분합니다. 골드쉽의 육성 이벤트의 경우 많은 수의 이벤트 위의 선택지가 스태미너를 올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골드쉽의 육성에서 선택지는 대부분을 위를 선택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찍은 스킬은 단 두 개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골드쉽의 육성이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자 수준도 딱히 필요 없고요. 인자에 필요한 캐릭터와 카드만 있으면 충분히 진행할 수 있는 육성입니다. 자, 이제 천왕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천왕상 역시 메지로 맥퀸 그리고 슈퍼크리크가 강적으로 나오는데요. 이번에도 골드쉽은 원호의 마에스트로 덕분에 선두에 서 있습니다. 선두에 달리고 있는 메지로 맥퀸을 따라가면서 오구리캡 또는 심볼리 루돌프의 스킬이 발동하게 될 거고요. 그만큼 골드쉽의 경기 굉장히 안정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천왕상입니다.
봄의 텐노상을 무사히 마치고 기다리고 있는 다음 육성 목표는 타카라즈카 기념입니다. 타카라즈카 기념은 한껏 올려놓은 스태미너 덕분에 문제없이 경기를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다시 처음에 했던 육성 방식인 파워 우선, 스피드, 지능, 그리고 스태미너식으로 육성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마일이나 중거리 육성과는 달리 장거리 육성의 경우는 스피드, 스태미너, 파워가 평균적으로 올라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골드쉽이라는 캐릭터가 추입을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추입의 경우는 스태미너와 파워가 많이 중요해지기 때문에 그만큼 평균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타카라즈카 기념은 골드쉽에게 있어서 굉장히 인연이 깊은 경기입니다. 실존마의 고증을 반영한 만큼 골드쉽이 타카라즈카 기념에서 두 번 이기게 되면은 숨겨진 이벤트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 숨겨진 이벤트 아래쪽을 누르게 되면은 굉장히 특이한 스킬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데요. 무려 백 퍼센트 레이스 출발이 늦어지는 스킬인 게이트 난동입니다. 아니 무슨 디버프 스킬을 히든 이벤트로 주느냐? 이것은 고증이기도 하지만 시스템적으로 추입 우마무스메에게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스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육성 한정으로 골드쉽은 스피드가 높으면은 스킬을 발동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확정적으로 일 착을 놓치기 때문에 디버프를 써서 억지로 스킬을 발동시키게 만드는 것입니다. 스피드가 높은 만큼 나중에 튀어나오는 속도는 점점 빨라질 것입니다. 여름 합숙 이후 텐노상 가을까지의 육성은 전부 파워를 중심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한껏 올라가 있는 스태미너 그리고 스피드의 파워가 따라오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이제 평균을 잡았으니만큼 남은 육성은 스피드로 돌아서기 시작합니다. 훈련의 우선도는 스피드, 지능, 그리고 파워 순으로 바뀝니다. 경기에 따라서 육성 방법이 점점 달라지게 되는데요. 골드쉽과 같은 장거리 우마무스메 또는 킹헤일로와 같은 올라운더 우마무스메의 경우는 이러한 육성 방법을 자주 채택하게 됩니다. 처음 육성을 해보는 초보 트레이너들의 경우는 바로 코앞에 있는 육성 목표를 향해서 status를 올리는 반면에 숙달이 되게 된다면은 조금 더 전체적인 status를 올리는 흐름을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골드쉽 육성 두 번째 통곡의 벽입니다. 바로 아리마 기념인데요. 지금까지 문제없이 육성을 해왔다면은 아리마 기념은 딱히 큰 문제없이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게이트 난동을 받았었더라도 아리마 기념 이전에 스킬 포인트를 사용해서 게이트 난동을 집중력으로 바꿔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입니다. 하지만 게이트 난동이 있으니까 이러한 장면을 볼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재미겠죠.
자, 이렇게 골드쉽의 모든 육성 목표를 일 착으로 완료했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의 패배 없이 그대로 진행을 해왔는데요. 남은 것은 유알에이 파이널즈입니다. 유알에이 파이널즈에서 골드쉽의 육성은 스피드 또는 지능입니다. 될 수 있으면 초반에 지능을 찍다가 스피드에 무지개가 나온다면은 그때 한번 눌러주시는 걸로 충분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경기인 유알에이 파이널즈입니다. 여전히 게이트 난동 달고 있고요. 최후반부의 십이 위에서 급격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わいわい、それ <laughs> どうよ。
이렇게 골드쉽 유알에이 파이널즈 우마뾰이 완성했습니다. 어땠나요? 골드쉽의 육성은 다른 우마무스메들보다 조금은 난이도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장거리 우마무스메들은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육성 난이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우마무스메의 특징입니다. 육성 이후 스킬에서 게이트난은 반드시 해소를 해주셔야 할 거고요. 남은 스킬은 추입 또는 장거리 스킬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서는 언제나 질문 받고 있습니다. 다음 원하는 우마무스메는 누구인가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우마무스메는 누구인가요? 이상 워드바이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